첫 번째, 켤레 복소수가 서로 같다. 그렇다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 등식을 만족하기 위해서 b가 영, 그러면 복소수 z는 실수가 됩니다. 이와 같이 켤레 복소수가 서로 같으려면 복소수 z는 실수가 됩니다. 두 번째, 켤레 복소수가 서로 부호가 반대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등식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a가 영, 그럼 복소수 z는 순허수가 됩니다. 이렇게 켤레 복소수가 서로 부호가 반대라는 뜻은 실수부가 영이 되므로 복소수 z는 순허수가 됩니다. 세 번째, 복소수를 제곱했더니 음수가 되었다. 그러면 제곱을 했을 때 전개를 하면 음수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허수부가 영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때 a도 영이 될 수 있고 b도 영이 될 수 있는데 a만 영이 되어야 되겠죠. 그러면 결국 복소수 z는 순허수가 됩니다. 그래서 복소수의 제곱이 음수라고 하는 것은 이 복소수 z가 순허수라는 뜻이 됩니다.